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오늘은 a7c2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ilent night, I only have one wish for that shooting star. Holy night, send me someone to love so I can hold their hand while we're ice skating round the tree in Central Park. Kiss 'em under the mistletoe. Oh, I want a Christmas kind of spark. Santa Claus, do you know Cupid sent his arrow straight to my heart? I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Santa, that would be the greatest gift of all. Turtle doves and all my favorite things come in sets of two. So does love. Send me someone I can talk to. We'll share stories of our childhood memories of Christmas past. Chestnuts on an open fire and another log to make it last. We'll build
지난 몇 개월간 제가 a7c2를 매우 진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그간의 경험을 약간 정리를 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제가 a7c2를 구매할 때 고민되던 항목이 있었습니다. 과연 a7c2를 사는 게 맞는가? 아니면은 뭐 비용 차이는 좀 크게 나지만 그래도 화소가 큰 A7CR, 그러니까 resolution이 붙은 녀석을 사는 것이 나은 선택인가 라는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a7c2는 지금 요 body죠. 요 body. a7c2는 A7M4와 동일한 그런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A7M4가 갖고 있는 모든 특징을 다 갖고 있습니다. 뭐 그 단 하나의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이 후면에 조이스틱이 없어서 요걸 이제 그 초점을 핀을 잡을 때는 터치를 하거나 아니면은 후면에 요 다이얼, 후면에 보이는 다이얼을 움직여서 해야 되는데, 이 다이얼을 움직여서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어떤 AF의 포인트로 움직이는 건 조이스틱으로 움직이는 게 훨씬 더 편리하다는 점, 그 점 빼고는 사실 A7M4 대비 그런 큰 단점은 아직까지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매우 큽니다. 가장 큰 장점은 얘한테 그 인공지능 AF가 들어가 있다는 건데요. 사진에서는 사실 저는 인공지능 AF 뭐가 이렇게 대단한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는 제가 체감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눈을 하고 있는데 얘 그 카메라를 이렇게 눈을 한쪽을 가리고 뭐 이렇게 이제 하더라도 눈을 완전히 가리고 이 카메라를 이렇게 포커스하지 않으면 대부분 제가 있는 이 눈의 위치를 인공지능이 예측해서 AF를 놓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렇게 해서 사람이 여기서 척척척 걸어왔는데 이렇게 싹 지나가더라도 지나가면 원래 재빠르게 이 지나가던 오브제에 초점을 맞췄다가 다시 사람으로 초점을 맞추는데, 그 짧은 찰나에 초점이 바뀌더라도 영상에서는 굉장히 좀 성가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AF가, 인공지능 AF가 빛을 발하게 됐고요. 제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제 돌아보면은 갑자기 앞에 있는 사물에 초점을 맞춘다든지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가 눈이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면은 다른 사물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그런 부분이 이 인공지능 AF가 들어가면서 상당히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확 돌아보더라도 또는 제가 찍고 있는 피사체가 갑자기 카메라 movement에서 눈을 가리는 그런 영역으로 들어가더라도 인물의 형태를 가지고 그 인물의 눈이 있던 자리에 계속 AF 포인트를 sticky하게 잡고 있다라는 게 A7C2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 들고 여행을 떠나는 게 너무 쾌적해졌습니다. 사진과 영상 모두를 얘로 기록하는 거죠. 그럴 때 저는 지금은 제가 요새 새로운 그런 영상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85mm를 mount하고 또 요 앞에 지금 제가 블랙매직, 헐리우드 블랙매직 필터라는 굉장히 독특한 필터를 mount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필터 관련된 콘텐츠는 또 다른 영상에 독립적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드릴 얘기는 여행에서 얘 컴팩트한 구성으로 사진과 영상을 즐기기 위해서 제가 50mm만 mount하고 최근에 일본, 최근이라고 해도 이제 한 달 이상 지났네요. 4월 초에 일본으로 여행을 떠났는데 그때 한번 영상들을 한번 쭉 보시죠.
Someday I'll find home. The picture in my mind, a place where I can go, and you'll be always mine, always mine.
Jealous love has passed like the seasons do. I can see the sun.
어떤가요? 50mm로 촬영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한 샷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여행의 분위기를 기록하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생각하고, 특히 50mm G 마스터 렌즈의 그 굉장히 선명한 화질과 또 f1.4의 그런 밝기 때문에 야간에도 굉장히 편하게 비교적 쾌적하게 ISO 스트레스 없이 사진을 또는 영상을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사진 같은 건 어떨까요? 얘를 가지고 사진을 찍는 데는 대부분 뭐 이렇게 AF로 촬영해도 별 문제 없지만, 저는 제가 AF 포인트를 핀으로 잡아서 원하는 포인트를 터치해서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촬영할 때 이렇게 후면 LCD를 이렇게 꺼내고 이런 형태의 촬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LCD를 이렇게 펴서 아니면 이렇게 약간 굽혀서 뒤에서 바라보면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LCD를 보면서 촬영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할 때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파인더 레벨에서 보면 이제 라이카 바디와 렌즈 같은 경우에는 파인더 레벨로 이렇게 보더라도 워낙 카메라의 사이즈랑 렌즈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사람들이 크게 인식을 안 합니다. 카메라라는 걸 인식했더라도 그냥 뭐 여행에서 어떤 그냥 그런 걸 기록하나 뭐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소니 같은 경우에는 특히 G 마스터 렌즈나 아니면은 줌 렌즈로 제가 갖고 있는 G 마스터 렌즈 같은 경우에는 워낙 구경도 거대하고, 얘가 이제 77mm 지금 구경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G 마스터 줌 렌즈는 뭐 2470이나 지금 1635를 제가 쓰고 있는데 82mm 구경을 갖고 있는데요. 이런 녀석들을 갖고 있으면 앞에 진짜 어마어마한 그런, 이렇게 보시면 되죠. 뭐 이렇게 얘가 77mm입니다. 그냥 뭐 제 얼굴을 다 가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런 그 구경을 갖고 있는데, 얘를 이렇게 딱 올리면은 사람들이 <laughs> 의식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카메라를 향하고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소위 예전에 하셀블라드 같은 경우에 waist level 촬영이라고 허리까지 이렇게 손을 쭉 내려서 촬영하는 기법이 있는데, 그런 느낌으로 얘를 사용하면은 street 사진을 찍을 때 사람들이 크게 의식하지 않고 저는 또 자연스러운 그런 여행지의 어떤 풍경이나 street 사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돼서 a7C2 하나만 들고 여행을 떠나는 게 너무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 A7M4의 심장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어둠에도 편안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800 감도에 이제 제가 S-Log3 촬영을 할 때에도 베이스 감도가 800과 3200을 사용할 수 있는데 3200에도 얘를 1.4로 그 최대 개방했을 때는 살짝 제가 노출 오버해서 S-Log3는 촬영하고 S-Cinetone 같은 경우에는 살짝 under에서 촬영을 하는데 둘 다 그 base ISO만 가지고도 정말 어둠이 내린 뒤에도 편하게 그런 기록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저한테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꿔 말하면 A7M4인데 AF가 훨씬 더 굉장히 스마트하게 개선된 녀석인데 이 body는 A6700 사이즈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요 사이즈로 이제 들고 다니면 특히 50mm G Master 렌즈를 mount하고 다니면은 컴팩트한 구성으로 여행을 다 떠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여행 자체도 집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진과 영상을 하나의 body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영상에서의 큰 장점은 뭐냐면은 얘가 active mode를 켜게 되면은 이렇게 한 손으로 미세하게 움직이더라도 그런 부분이 화면에서 크게 거슬리지 않도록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저는 여행지에 삼각대를 들고 다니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 여행은 그냥 포기하고 그냥 영상 콘텐츠나 사진 콘텐츠만 남긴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됩니다. A7C2에서 제가 여행 다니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점 중에 하나가 이런 상태에서 비를 그냥 흠뻑 맞으면서 1시간 이상 촬영을 하더라도 쾌적하게 걱정하지 않고 장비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고 찍으셔도 됩니다. 여기 특히 G Master 같은 경우에는 방진, 방습 기능이 굉장히 좀 강력하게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줌 렌즈 포함해서 얘를 비 올 때 비가 그냥 부슬부슬 내린 정도가 아니라 그냥 흠뻑 몸이 젖을 정도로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도 사진을 편하게 찍고 계속 손으로 이렇게 툭툭툭 털어내면서 물방울을 고이지 않도록 털어내고, 그 다음에 실내로 들어갔을 때 완전히 마른 수건으로 얘를 빠르게 닦아내서 빨리 말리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 올 때는 보통 사진이나 영상 이런 걸 우산을 받쳐서 찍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또 비까지 포함해서도 찍고 싶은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A7C2로 편안하게 영상을 찍으면서 또는 사진을 찍으면서 다녔다는 게 너무 저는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본 여행 갔을 때 맑았으면 너무 좋았겠지만 80% 이상 비가 내렸는데, 그렇더라도 이제 라이카는 꺼내기가 어려웠지만 이 카메라 하나만 가지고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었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카메라가 A7R5인데요. 이 카메라랑 이 카메라 두 대만 가지고 제가 상업 영상과 사진 모두 지금 대응을 하고 있고, 사진은 뭐 라이카랑 하셀블라드도 병행해서 찍고 있습니다만 상업 촬영에도 당연히 부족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일반 취미 촬영을 했을 때는 정말 뭐 부족할 리가 없는 차고 넘치는 오히려 그런 설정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a7c2, A7CR 뭐 이렇게 고민을 하신다라고 하면, 내가 과연 resolution이 꼭 필요한가, 사진에서 resolution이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면 A7 뭐 CR로 가셔도 좋겠지만 C2만 해도 저는 충분히 멋진 사진, 멋진 영상을 남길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